충남도가 대자연 속에서 야영과 축제를 즐기는 세계 청소년 캠핑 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도는 지난 이일 도청 상황실에서 홍성군 한국청소년연맹과 함께 이천십구 국제청소년 캠페스트 업무협약 체결식을 갖고 상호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협약에는 오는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홍성군 일원에서 진행하는 국제청소년 캠페스트의 성공 개최를 위한 상호 간 이행사항을 담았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도와 홍성군은 지역 문화유산 등 관광자원 연계 프로그램을 기획 구상하고 행사 추진을 위한 기반시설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청소년연맹은 급식, 이벤트, 수송 업무 등 행사 추진 업체 선정 시 홍성군 내 업체를 우선 선정하고 지역 내 식자재 사용 및 인력 채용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또 세 기관은 긴밀한 인적, 물적 자원 연계로 행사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할 방침입니다.